안녕하세요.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 플래처입니다. 자, 오늘은 구글에서 나온 AI 바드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메일이 와요. It's your turn 해가지고 바드를 사용해 보라고 하는데 한글로 번역을 하면은, 자, 창의적으로 도움이 되는 공동 작업진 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에서 상상력을 강화하고 생산력, 생산성을 높이며 아이디어를 실현하십시오. 귀하의 피드백은 바드가 응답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마 제 데이터들 갖다 쓰겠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고, 어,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자, 뭐, 뭐 이런 건 안 읽어보고 넘어가는 게 국룰이죠. 자, 바드는 지금 뭐 실험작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억하랍니다. 바드는 항상 어, 옳은 답을 가져오진 않는다. 자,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확실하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평가를 좀 해달라고 하는 거죠. 바드는 너의 피드백으로 더 나아질 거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I'm Bard, 어, your creative helpful collaborator 하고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계속 강조하고 있네요. 자기는 이제 뭔가 한계가 있고 항상 그런 옳은 정답만을 가져오는 그런 상태는 아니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이제 뭐 피드백 달라고 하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만약에 한글로 한번 쳐볼게요. 안녕 바드. 자, 이렇게 나오네요. 자, 얘 번역해 볼게요, 그냥. 자, 이렇게 하면은 저는 현재 일부 언어로 응답하도록 교육받은 엘엘엠이므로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 한글은 지원을 안 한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남기면은 어, 얘는 바로바로 탁탁탁 뜨네요. 그 우리 chatGPT 쓸 때에는, 자, 챗지피티에다가 hi 이렇게 남기면은 얘는 뭔가 쓰는 것처럼 나오죠. 근데 얘는 그냥 딱딱딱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좀 뭘 물어볼게요. 마침 제가 오늘 다른 영상을 하나 찍을 건데 여기에 제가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 repository를 제가 한번 Docker 파일로 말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이 Docker 파일을 작성할 줄 몰라서 하는 건 아니고 얼마나 대답을 잘 해주는지 그걸 좀 확인해 보려고 이 영상 찍는 김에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try to make a Docker file for building my Spring Boot application. 이렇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딱딱딱 떨어지니까 오히려 좀 나은 것 같기도 해요. 사실 이게 좀 더 우리랑 interaction 하는 느낌은 있거든요. 이 질문을 여기다가도 물어볼게요.
이렇게 해갖고 얘가 계속 이렇게 쭉쭉쭉 줄글처럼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이 느낌이 저는 좀 더 낫긴 해요, 사실상. 왜냐면 얘가 생각해서 말해주는 것 같고, 저도 그냥 쭉 얘가 말하는 것들을 하나씩 천천히 이렇게 읽어나가니까 완성된 거를 보기 전에 얘가 뭔 생각을 하고 있나 뭔가 그런 느낌처럼 대화하는 느낌이 더 가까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의 단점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니까 내용이 좀 길어지다 보면 얘가 답을 다 못하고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세션이 끊겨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뭔가 이렇게 계속 뭐 이렇게 해서 다시 더 이어서 쓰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니까 좀 더 편한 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from 해갖고 work directory 잡고 카피하고 expose 하는 것까지 나오네요. 자, 뭐 expose가 필요한가 싶긴 한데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build하는 내용 command고, 그 다음에 이거는 build된 어, 이미지를 가지고 실행을 해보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from work directory, 그 다음에 copy, 그 다음에 entry point까지 쓰고 여기는 expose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optional하게 쓰는 거라 없어도 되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build 하는 거 나오고 run 하는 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하나 더 적어 보겠습니다. I want, 이게 문법으로 맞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쳐보겠습니다. Docker 파일이 여기 이제 running 하는 요거까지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여기 env 하고서 이런 식으로 추가하는 것까지 알려주는데, 자, 조금 뭔가 내용이 부실하긴 합니다. 여기 얘한테 똑같이 물어볼게요. 얘가 확실히 더 말을 더 많이 해주긴 하네요. 지금 얘는 답에 딱딱딱딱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그리고 지금 보면은 자, 내용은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run 하고 있는데 여기도 뭐 똑같이 run인 거고, 자, 여기 production, copy 뭐 이런 것들 나오고 있는데 어 크게 이렇게 마음에 들진 않네요, 둘 다. Can you show? 자, 이거 이제 이렇게 하니까 묶어서 보여주네요. 이 앞에 있던 내용까지 묶어서 알려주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얘는 이미 묶어서 줬으니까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답은 둘 다 답은 똑같이 내줬어요. 뭐 똑같은 내용이에요, 거의 보면은. 자, from work directory 설정하는 거 동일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카피하는데 여기는 application yaml까지 이제 뭐 가져갔죠. 근데 얘는 이 타겟 어? 그러고 보니까 그게 빠졌네요. 얘가 여기서 원래는 jar 파일 한번 말아줘야 되거든요. 얘는 지금 여기 있는 요 Spring Boot 애플리케이션 영 점 영 점 일 snapshot jar 파일이 말렸다는 가정하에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요 jar 파일을 복사해 와서 얘를 실행을 한다 정도로 보고 요거까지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답이 조금 애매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도 지금 jar 파일이 다 말려 있다는 가정하에 나오네요. 제가 요거는 지금 문장을 조금 이상하게 쓰긴 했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다 알아듣거든요. 자, 여기 얘는 벌써 build Gradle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자, 뭐 이렇게까지 답이 나오는 걸 봤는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지금 얘네들 나오는 거. 자, 여기서 구글 it을 하면은, 자, 이 구글 it이 뭐냐면 이렇게 바로 구글 검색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여기서 snippet처럼 알려주는 거거든요. 이거는 <laughs> 이거는 그냥 제 그 확장, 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고, 요거는 꽤 조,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어떤 식으로 우리가 검색하면 되는지를 알려주는 건데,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는 데이터들을 이 바드가 정확하게 좀 다 수집을 해가지고 쓰진 않고 있으니까 어, 구글이 검색에 좀 강점이 있어서 그것들을 좀 여기다가 넣어놓은 거, 넣어놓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검색창으로 넘어와야지 얘네들도 여기다가 광고를 넣고 뭐 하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좀 우회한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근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지금 보면은. 자, 얘한테 그러면은 뭘 좀 물어볼 수 있을까요? 이거 리셋 한번 하고 하겠습니다. 자, <laughs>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 아냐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 뭐야? 아, 이거는 저거네요. 제가 README, README 파일 얘가 지금 다 훔쳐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다 나오네요. 파이썬과 같은 다양한 아이티 주제를 다루고 채널에는 동영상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찾을 수 있는 블로그도 있다. 어우, 훌륭한 resource라고 합니다. 바드 너무 좋은데요? 이놈은 반면에 그런 게 없죠. 자, 똑같이 물어보겠습니다. 자, 얘는 옛날 데이터들을 갖고 있어서 나름 신생으로 만들어진 저희 채널, 이제 뭐 사실 신생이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이 년이 지나가서 얘는 아는데 얘는 모릅니다. 이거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긴 하네요. 저는 바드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업로드 같은 이런 정보들은 사실 좀 노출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GitHub repository 들어와 보면은 이렇게 다 적어놨어요. 그래서 요 내용들이 지금 바드가 알고 있어서 이렇게 뭐 여기서 지금 소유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요것들을 지금 어 얘가 가지고 있는 정보 중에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이고요. 그리고 우리 유튜브 채널, 자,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어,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 해가지고 여기 정보들 나와 있는 것들을 이 바드가 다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어차피 유튜브도 구글 거니까 다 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대부분의 정보들은 제가 다 한글로 만들고 있어서 한번 이 데이터들을 영어로 뭐 번역하는 작업이라든가 뭐 그렇게 좀 갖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자, 사실 여기서 이미 이 바드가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어, 적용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벌써 들었고요. 그리고 이 답하는 내용들을 봐도 아직은 퀄리티 면에서 chatGPT의 이 내용들이 조금 더 얘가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있지 않나, 정확하게, 비교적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사용되고 있는 이런 학습 모델들이 원래는 언어 학습이라서 우리가 뭔가 평가하고 개입하면 안 된대요, 원래는. 근데 그것들을 중간에 우리가 개입 요소로 이런 따봉 같은 것들을 넣어놔서 얘가 정확한 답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가중치 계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정확한 답을 원하는 그런 상황들에서 좀 더 개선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사실상 어, chatGPT랑 바드가 동작하는 방식은 거의 다 똑같을 거다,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차이라고 하면은 데이터를 어떻게 가공해놨냐. 얘가 이제 어쨌든 학습 모델이 얘가 카테고리를 다 묶을 거란 말이에요. 임의로 어떤 문장들을 받으면은 아, 이건 무슨 데이터구나 무슨 데이터구나 하는 거를 이 학습 모델이 알아서 평가해가지고 각각각 데이터들을 주입하게끔 되어 있는데, 그 상황에서 이 chatGPT가 좀 더 그런 면에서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는 상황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 바드는 아직은 살펴보기 조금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다음번에 뭔가 한글이 지원된다든가 뭐 그러면은 그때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